Qu'est-ce que vous faites en train de faire?
Préparer le four tahitien.
마타 씨가 나무로 불을 피운 다음 그 위에 돌을 쌓습니다. 돌을 달고 무엇을 하려는 걸까요?
Excusez-moi, pourquoi vous jetez les cailloux?
Pour la cuisine tahitienne.
아, tahitienne cuisine.
Pour cuire tout ça, oui. Pour bien cuire le repas.
아,
Le
아히마라는 타히티 전통 요리법이랍니다.
coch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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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u.
아, chou.
푸짐합니다.
이게, 아, 나 이거 알아요.
Uru.
오, 이게 아마 빵나무인가 그럴 거예요.
Uru.
우루. 불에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약간 감자 맛도 나고 빵 맛도 약간 나는 것 같고 밥 대신에 먹는 아주 훌륭한 열매.
나무들은 모두 재가 되고 돌은 뜨겁게 달궈졌는데요.
위험해서 그런가 봐.
C'est un trou, hein?
그 위에 준비된 음식들을 올려놓습니다.
Ok. Hey. Palo, palo, palo.
바로, 바로.
Patia, patia, patia.
아, 이렇게?
다시 그 위에 나무 막대기를 올립니다.
Il ne faut pas que le sable aille dedans.
Ah! C'est ça, c'est ça. C'est.
마타 씨가 삽을 주기에 그 위에 모래를 덮는 줄 알았더니 아닌가 봅니다. 아, 바나나 잎을 먼저 덮어야 하네요. 제가 다 된 밥에 모래를 뿌릴 뻔했습니다.
이게 지금 위험한데?
Non, pas ça.
Je voudrais rester ici.
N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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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i je veux pas que tu restes ici. Jackie. Hey, John. Ah oui, bon assistant.
Bonne assistante.
Oh.
Ok, super.
C'est bien, c'est bien.
Merci.
Toujours, toujours souriante. Hein? Cochon.
<laughs> 보통 도와준다 그러면 좋아하시는데 여기 싫어하신다.
Pas ça.
또
연기가 빠져나오지 않게 모래를 꼼꼼하게 덮어주면 끝인데요.
충분히.
이 상태로 6시간을 놔두면 요리가 완성된답니다.
On met du sable dessus pour ne pas que le vent rentre. Le vent. Si le vent
아, 르봉.
Tu peux même pas mettre ton sac de farine là?
rentre, ça va prendre feu.
아까 보니까 양념이 없더라고요. 근데 양념이 없어도 이 훈제 맛으로 충분히 뭔가 색다른 맛이 나올 것 같아요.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이거 배워가서 한국에서 하기 불가능하겠다.
Je sais pas. Je sais pas, Arnaud.
음식들을 덮었던 천과 바나나 잎을 하나씩 걷어내자 불에 달궈진 돌로 6시간을 익힌 음식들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먹음직스럽게 익은 돼지고기부터 눈에 들어오는데요. 빠르고 간편한 즉석식품에 익숙한 현대인들에게는 너무나 신기한 음식입니다.
와, 6시간 익힌 대단한 음식이다. <laughs> 이거는 여기서밖에 먹어볼 수 없는 음식이다. 족발이네요.
오로지 자연의 열로 익힌 음식들은 어떤 맛이 날까요?
이렇게 해서
돼지 껍데기부터 먹어봤는데요. 훈제향과 쫄깃한 식감이 일품입니다.
돼지.
돼지 살코기도 먹어볼까요?
그죠? 와, 부드럽다. 와. 양념이 전혀 없는데 양념을 안 한 이유를 알겠어요. 양념이 필요가 없어요. 이 안에 그 재료의 그 순수 맛이 극대화됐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다 느껴져요.